안녕하십니까, 이상옥입니다. 최근에 저는 시를 읽는 것보다 음악을 더 많이 듣는 것 같은데요. 소펜하우어의 음악에 대한 그 예찬은 너무나 유명하죠. 삶의 신비에 대한 대답이 음악이라 그랬고, 모든 예술 중에서도 가장 위대한 것이 또 음악이라고 그랬습니다. 심지어 모든 예술은 음악을 동경한다고까지 아주 극찬했는데, 저도 일견 소펜하우어의 견해에 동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지금 같이 들어보고 싶은 것이 미야코 하루미의 여자의 해협이라는 그 엔카인데요. 헤어짐의 그 아픔을 그 바다의 그 파도가 밀려오는 뜻이 이렇게 격렬하게 노래한 정말 미야코 하루미의 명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別れることは死ぬよりももっと寂しいものなのね。東京捨てた女が一人、汽車から船に乗り換えて、北へ流れる夜の海峡、雪が舞う。命とも愛もなく、海の暗さが目にしみる。汽笛よ波よ教えておくれ、私の明日はどこにある。心冷たい夜の海峡、一人旅。